오늘은 고프로 테스트를 삼아 어, 태백에 있는 구문소에 왔습니다. 어제는 날이 흐려가지고 제대로 안 됐는데, 어, 저쪽에 아, 저기 굴 안으로 보면 물이 흘러내려오고 있어요. 이게 낙동강 그 본류입니다. 이게 예전에는 지금 다리 일로 놓기 전에는 저쪽 끝에서 이렇게 해갖고 이쪽으로 건너오게끔 다리가 있었어요. 저 안쪽에 들어가면 그 한자로 오복동천 자개문이라고 써져 있습니다. 이게 그 자시에, 그러니까 밤 열한 시에서 한 시 사이에 저걸 통과를 하게 되면 다섯 가지 복이 있는 그 동네를 만나게 된다. 그러니까 무릉도원 같은 곳을, 그 무릉도원 같은 곳이 나온다는 그런 전설이 있는 것이에요. 여기 보면 여기는 구문소 여기에는 전설이 몇 가지 있어요. 상당히 좀 있습니다. 이 버스가 몇 대가 왔어요. 제가 이 안에서 드론을 몇, 몇, 아, 저 글씨가 보이나요? 저 안에? 드론을 몇 번 날렸는데 그 결과는 말씀은 못 드려요. 제가 큰일 납니다. 근데 드론이 저 안에 들어가게 되면 제 그 같은 경우는 지피에스 수신을 잡았고 hovering을 해요. 정지를 해갖고 hovering을 하는데 저 안에 들어가면 지피에스가 끊겨가지고 제 위치에 고정을 못해요. 그 hovering 제대로 안 돼갖고 바람에 의해서 옆으로 흘러가지고 벽에 부딪힐 수가 있어요. 깝죽대다가는 큰일 납니다. 조금 더 가볼게요. 관광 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. 버스가 아까 보니까 세 대인가 네 대인가 됐더라고요. 아, 여기 그만이 무섭죠? 여기 밤에 메기 낚시 하시는 분들도 있다 그래요. 그리고 요 굴이 보이십니까? 여기에 그 일제시대 때 일본 사람이 이 터널을 뚫었어요.
그전에는 여기를 그, 그 철암 쪽에서 그 황지를 가려면 그 동점 이쪽으로 저쪽 뒤로 이렇게 산을 돌아가지고 올라가면 저 뒤로 올라가게 되거든요. 걸로 가다가 일본인이 와가지고 여기 발파를 해서 구멍을 뚫었습니다. 그리고 저 위쪽에 보면 한자로 우혈목이라고 써놨어요. 아, 그거는 이제 옛날 이 구문소의 전설 중에 중국의 우왕이 한국 그 조선에 있는 단군한테 와서 이거 치수, 그러니까 물을 다스리는 기술을 배울 때 이 구멍을 뚫었다는 전설이 있거든요. 구문소를 만들었다는 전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우혈목이라는 거는 자기가 이거 구멍을 뚫어 놓은 게 이 구문소와 닮았다. 그 뜻으로 이게 우혈목이라고 써놓은 거예요. 지금. 저게 일제시대 잔재입니다. 그러니까. 이것도 막 석회암지대예요. 석회암. 아, 오늘 날씨 되게 좋습니다. 음. 아, 그리고 예전에 이 안에 들어가면 이 안에서 굴로 들어가게 들어가는 굴이 있어가지고 스님 둘이 이분 이 구멍으로 들어갔다가 뭐 얼마 만인가 빠져나왔는데 이리로 나온 게 아니고 울진에 있는 성류굴로 나왔다는 그런 말 같지 않은 말이 있어요. 진짜인지도 몰라요. 제가 본 적이 없어가지고. 아, 오늘 하늘도 이쁘고. 예전에는 이, 이 구멍이 뚫리기 전에는 물이 일로 넘어온 것도 아니고 저 안쪽으로 보면 이 산을 그 S자를 빙 돌게 돼 있거든요. 그쪽으로 돌다가 이 석회암층이 녹으면서 이 구멍이 커진 거예요. 이 결코 사람이 뚫어 놓은 게 아닙니다. 오, 여기 보면 콘크리트 덩어리들 보이시잖아요. 여기 예전 다리가 일로 나 있었어요.
이게 물 진짜 많이 빠진 거예요, 지금.
오늘 고프로 테스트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